네, 안녕하세요. 주도현입니다. 이번 시간은 손익계산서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익계산서 제가 첫 번째 줄에 dart.fss.or.kr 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이거 인터넷 주소예요. 여러분들이 혹시 뭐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다든지 혹은 뭐 CGV, LG전자, 한국전력 이런 주식을 구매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은 무조건 재무제표를 공개하게끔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공개된 자료는 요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얼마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참고차 적어놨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일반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게 있고 KIFRS 기준이라는 게 있다라고 적어놨는데요. 오늘 제가 설명드릴 손익계산서 예시는 요 일반기업 회계 기준에 따른 손익계산서 작성 방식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. KIFRS라는 거는 IFRS라는 국제회계 기준을 한국어로 번역한 거예요. 그렇다면 IFRS라는 건 뭐냐면 국제회계기준위원회에서 이제 요즘 기업들이 대부분 글로벌화가 되고 있고 서로 너무 작성 방식이 다르다 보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적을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놓은 겁니다. 그게 2011년도 1월 1일부터는 뭐 전 세계 대부분의 상장법인이라든지 금융회사들은 이 IFRS 방식을 채택하도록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번역해 놓은 게 우리나라의 KIFRS인데 그거를 반드시 채택해야 되는 회사들은 이 상장법인이나 뭐 금융지주회사, 은행, 보험회사, 신용카드 업체처럼 상장법인이나 금융회사들은 이 KIFRS 기준을 채택하게끔 돼 있습니다. 근데 그 외에 대부분의 중소기업장들은 일반기업 회계 기준을 쓰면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손익계산서 작성 방식은 요 일반기업 회계 기준의 작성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손익계산서 작성 예시를 제가 쭉 적어봤습니다. 제가 첫 번째부터 저 마지막 당기순이익까지 천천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매출액이라는 게 있죠. 모든 회사는 매출이 있으니까 그걸 매출액 계정 과목에 이렇게 기록을 하겠죠. 제가 이렇게 100만 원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매출 원가라고 적어놨는데 우리가 매출이 있으면 그 매출을 일으키기 위해서 사오는 재고자산이 있잖아요. 그걸 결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집계를 해놓은 게 매출 원가라는 건데요. 매출 원가 결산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자세히 다룰 겁니다. 자, 어쨌든 쉽게 말해서 이 매출액이라는 거는 물건을 판 거, 매출원가는 그 물건을 팔기 전에 이제 사온 거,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. 순전히 물건에 대한 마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바로 밑에 보면 판매비와 관리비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건 이제 집계한 계정 합계를 8만 원이라고 적어놨고, 그 세부 항목에는 이렇게 급여, 복리후생비, 차량유지비, 뭐 그 외에도 소모품비, 잡비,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비용 계정 과목이 있겠죠. 그래서 뭐 급여, 복리후생비, 차량유지비, 기타 등등 요 영업활동에 필요한 요 비용들을 전부 다 합산해 놓은 게 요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. 우리가 보통 판관비라고 부르죠. 그렇다면 요 매출 총이익에서 영업활동에 필요한 비용들, 판매비와 관리비 요 8만원을 빼니까 이렇게 영업이익이 72만원이 나온 겁니다. 이 영업이익이 제일 중요해요. 왜냐하면 회사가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통해서 영업의 흐름 과정을 통해서 얻어낸 이익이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. 신문 경제기사들 보면은 대부분 요 영업이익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영업이익에서 영업 외적인 수익들, 뭐 이자 수익이라든지 뭐 자비익 이런 것들을 더하고 영업 외적인 비용, 그러니까 뭐 이자 비용이라든지 잡손실 이런 것들을 빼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손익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업 외 수익이 더 많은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. 원래는 매출액이 더 많아야 되는데 무슨 회사가 투자한 금융 증권이 뭐 크게 수익이 난다든지 뭐 부동산 임대사업이 오히려 더 커져서 뭐 엉뚱하게 다른 쪽에서 수익이 더 난다든지 이런 경우도 가끔 있는데 뭐 대부분의 회사는 그렇진 않죠. 그래서 영업이익에서 여기 있는 영업외 수익을 더하고 영업외 비용을 빼면 여기 있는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손익이 나온다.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손익, 단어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죠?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법인세를 내기 전 순손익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결산 과정이 끝나고 보통 다음에 3월 말이나 4월 1일이 되면 법인세를 신고 납부합니다. 그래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손익에서 법인세 납부 비용을 빼면 맨 마지막 당기순이익 이렇게 62만원 나오는 거예요. 이 큰 흐름은 손익계산서를 보는 일반적 흐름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다 보신 다음에 아직 이해가 안 되셨으면 이 화면을 살짝 정지를 시켜두고 이게 왜 이렇게 흘러갈까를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손익계산서에 들어가는 계정 과목의 종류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. 보시는 것처럼 수익 계정 과목과 비용 계정 과목만 요 손익계산서라는 재무제표에 들어갑니다. 자, 그렇다면 계정 과목의 종류가 요 두 개밖에 없느냐? 당연히 아니겠죠. 크게 봤을 땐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자산, 부채, 자본 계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요 세 가지 계정 과목은 손익계산서에 들어가지 않고 재무상태표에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제가 요 세 가지에 대한 계정 과목에 대한 이해를 제가 다음 강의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릴 겁니다. 다음 강의 자산, 부채, 자본 계정 강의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